수비적인 부분에서 약간 문제가 발생됐고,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어떤 득점 찬스를 만드는데 좀 어려움은 있었다. 그 다음에 뭐 몇 번의 경기의 기복도 있었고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보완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뭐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고, 처음에는 조금 어색해 했지만 지금은 상당히 뭐 잘 하고 있다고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고민은 되지만 어차피 상대가 맘먹고 들어서면은 뭐 세계적인 팀도 뚫기는 어렵다. 그렇지만 뭐 어느 순간인가 틈을 발견해서 우리가 공격할 수 있는 방법도 찾아야 되고, 뭐 그건 뭐 차후 시즌이 시작되면 그때 고민해봐도 늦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뭐 흔히들 전방 압박이 가장 빠른 방법이겠죠. 그렇지만 전방 압박만큼 어려운 것도 없고, 그렇지만 어떻게 우리가 좀 더 노력은 해야 될까, 뭐 그런 고민은 뭐 하고 있죠. 아마 쉽지는 않을 거라고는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시도를 안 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파이널 A에 진입하는 게 최우선적인 목표고, 그 다음은 뭐 지금 우리가 어떤 목표를 세운다는 건 무의미한 것 같고, 어차피 한 분을 한 분은 걸러야 되는 뭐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파이널 A를 좀 진입을 해야 된다. 뭐 더 좋은 거는 뭐 좀 더 높은 승점으로 진입하면 더 좋겠죠. 그렇지만 어찌됐든 파이널 A로 진입하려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뭐 축구가 저는 늘 볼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즐기고 대화하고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인 거에선 크게 변하지 않을 것이다. 그렇지만 뭐 제일 좋은 거는 이기는 게 좀 많은 게 제일 좋은 것 같고, 어쨌든 이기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할 거고, 또 그렇게 선수들이 열심히 해줘서 작년보다는 좀 더 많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축구는 그런 것 같아요. 뭐가 옳다 그르다가의 문제가 아니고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부분을 선택해서 하는 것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게 어떻게 보면 감독의 스타일이라고도 할 수 있고, 방법에 따라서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뭐 다 틀리겠지만 어찌됐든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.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저희야 늘 그 많은 응원에 감사를 드리고 있고요.
어쨌든 팬분들에게 실망을 시켜드리지 않을 정도로 저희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올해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뭐 전지훈련 이맘때 뭐 이제 저 어렸을 때는 뭐 청소년 대표, 뭐 국가대표가 이 시기에 항상 전지훈련을 했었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그냥 그런 것까지 하면 뭐 18번째죠. 네, 거의 지금까지 대부분 설날에는 전지훈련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근데 이제는 뭐 어느 정도 <laughs> 받아들이고 있죠. 뭐 저희 와이프도 아마 처음에는 굉장히 서운했을 텐데 뭐 지금 뭐 그냥 그러려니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좀 남편의 빈자리가 좀 그립겠죠. 예. 네. 뭐 작년에 비해 뭐 선수들이 이제 많이 영입이 됐고 또 감독님께서도 뭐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올해가 굉장히 강원FC한테 중요한 한 해가 될 거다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고 이제 좋은 선수들이 모인 만큼 또 그만큼 또 성적을 내야 되는 게 또 이 프로의 세계니까 그래서 올해는 그 이제 선수들 이제 좀 그래도 잘하는 선수들이 좀 많이 모였잖아요. 그래서 그 선수들이 얼마나 이렇게 힘을 합쳐서 한 시즌을 갈 수 있는가에 좀 제가 좀 더 힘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제 동기부여는 먼저 동기부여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제 동기부여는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그 동기부여. 예, 올해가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예, 좀 하루하루 좀 더 후회 없이 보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고 지금 뭐 제가 작년에는 조금 부상이 많아서 올해는 좀 더 그 부상을 안 당하려고 좀 많이 신경을 좀 쓰고 있어요. 그래서 뭐 그거는 모르죠. 제가 뭐 올해 또 잘 하게 된다면 그리고 또 뭐 강원에서도 뭐 재계약 제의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딴 팀에서 또 영입 제의가 들어온다면 그냥 더 해야죠. 예. 올해 목표는 4위. 예. 4위가 일단 1차 목표고 뭐 조금 저희가 고비를 넘긴다면은 저희는 그보다 위로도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. 예.